저 이제 규제로 실거주 못 하는데 그냥 돈 모으고 기다릴까요?
어? 돈 모으고 기다리면 그 사이 가격이 오르면 어떡해요.
떨어질 수도 있잖아요.
근데 만약에 서울 수도권에 있으면 떨어지기 쉽지 않아요. 지금 매물이 많이 감소해버려가지고 토허제 나와가지고 전세 낀 물건이 다 없어졌어요.
근데, 음. 어, 근데 실거주를 못 해요. 어, 투자도 못 하는 상황이 됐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실거주 못하면 뭐 두 가지 방향이 있는데, <clears throat> 대출을 받아도 실거주 안 해도 되는 지역을 사거나 아니면 대출 없이 사거나 둘 중에 하나지.
음, 대출을 당연히 없이 못 사죠. <laughs> 지금 대출 없이 못 사니까 고민하죠.
뭐 대출 없이 대출 없이 사는 거 뭐 재개발 같은 거 있고, 그다음 대출이 필요하면 뭐 부산 같은 곳 사면 되죠.
아, 어,
오, 부산 사도 될까요? 노인과 바다인데?
부산 지금 뜨거워요. 사람들이 전국에서 다 몰려가고 있어요.
아, 근데 저는 집을 한 번도 안 사봤는데, 부산에 연고도 없고, 부산에 사는 게 좀 무서운데.
음. 음. 근데 그렇다고 가만히 기다리면 이 년 동안 기회비용이 너무 큰 거야.
음,
왜냐면 뭐 내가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화폐 가치도 많이 없어지고 있고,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는 매물이 없어져 가지고 더 오른단 말이에요.
음.
입주도 없고.
음.
그걸 조금이라도 방어하려면, 내가 이거 뭐 부산에 집 사서 부자 되겠다는 게 아니라 방어를 하려면 부산에 있는 자산이라도 취득해서, 거기는 보유만 해도 이 년만 가지고 있으면 비과세거든요. 이 년 후에 매각을 해가지고 다시 서울로 올 때 도움이 되는 거지. 그렇게 뭐 내가 주식 투자라든지 코인 투자로 자산을 늘리는 게 현실적으로 재주가 없다라고 하는 사람은 안전하게 부산에다가 헤지를 하는 헤지를.